어미가 어쩌자고! 아니 이걸 와드를 지우러 간다고? 이! 터지는 와중에 와드를 지우는 판단은 좀 레전드긴 해요. 저건 사실 워윅의 문제는 아니에요. 와, 와, wow, 와, unbelievable. <laughs> 얘 패작이지! 패작이지! 고양이와 고양이는 강아지 고양이보다는 시너지가 좋아요. 고양이 고양이니까 괜찮을 거예요. 어라? 우리 고양이 1호 어디 갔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고양이 시너지 준내 세다.
갑자기 분위기 핫해짐. 얘 죽었어. 너도 죽었어. 나이스! 아, 다행이다. 한 판 이겼다.
유미의 치명적인 버그가 비정상 하신 분들.
랄랄라. 꿀잼, 꿀잼! 템튜브. 유미 뺏길 것 같아. 쓰레쉬 밴한 거 보니까 뭔가 유미할 것 같지 않아?
Hello there.
야, 유미를 뺏기면 진짜 우리 망해!
Oh no.
진짜야, 이거. <laughs> 진짜 되게 빨라. <laughs> 아, 진짜 급한 거 봐. 아, 이제 유미를 뺏기면 진단 말이야. 봇을 살리셨어요. 노틸이면 저 룰루 해도 될까요?
님 뭐하는데요? 시비 걸기.
아, 맞다. 아, 유미 잡아줬지. 와, 레전드. 와, 나 진짜 빵먹아리. 잠깐만. 와, 깜짝 놀랐네. 와, 능지. 노틸이 카운터야, 유미. 레오나랑 노틸 같은 애들이 유미 카운터긴 한데. 여러분, 이곳은 실버입니다. 상성이 어림없는 구간이죠. 아이, 노틸러스 진짜 짜증나네. <laughs> 야! 야! 죽지만 않았으면 됐지.
First Blood.
아이고야. 아, 까비! 저거 죽인 다음에 입 털어줬어야 됐는데. 아, 아쉽다, 아쉬워. 맞아요. 괜찮아, 큰 손해 아니야. 원딜이 킬 먹었으니까요. 둘이 그냥 똑같아. 시비르가 쉴드가 있어서 쟤한테 Q 날리기가 조금. 그래서 이렇게 평타를 쳐야 됩니다. 키키키키키 맞고 쓰지 않았냐, 노테라? 우리 잘 왔는데? 아. <laughs> 갑분싸. <laughs> 갑분싸. 아, 나도 그냥 내. <laughs> 어구야. 불령인데 아쉽네. 답답하다. 노틸 11이라. 누굴 때려도 속이 시원하지 않아. 짜증나. 원래 한 명 갈구면 한 명이 빈사 상태가 돼야 되는데 평타 견제라도 하자. 우리 와드인데.
멍청한 녀석들 이걸 속네. 꼭. 아니 왜 자꾸 내가 처치하냐고! 아 또 욕먹겠네! <laughs> 아이씨. 아, 나 뭐로 먹은 거야 이번에는?
여기서 골드 가면 탬탬 템 좋은 거임?
아 현미 에반데 이거 갑분싸.
네가 뭔데?
근데 방금은 내가 잘했잖아. 이해해 주실 거야.
Hello there.
아 이거는 좀. 아 자르반 녀석 타이밍 봐라. 자르반 5kill 에반데 쟤 뭐냐? 같이 가! <laughs> 이걸 튕겨 나간다고? <laughs> 아 갑분싸.
풀미션 주신 분 에바네요.
으악 차였다. 궁은 있다. 제가 쉴드가 있어. 야! 어허, 죽을 게 아니었는데. 이거 참말로 답답하구만. 야! 너 왜 그렇게 늦게 먹어? 아, 쟤 킬 따는 거 기다려주다가 나 뒤지잖아! 아, 진짜 쎄시네. <laughs> 아니, 피즈. 아니! 아, 킬 안 먹으려고 내가 진짜 개똥거지 하다가. 나만 죽었네. 피즈 형님 심기 거슬리게 하면 안 돼. 무조건 피즈 형님이 법이야. 오직 피즈만. <laughs> 카이사면 향로입니까? 그냥 구원? 무난한 건 역시 구원이지.
조언 말고 10원은 안 되나요?
안 돼요. <laughs> 안 돼요. 얘라도 잡아.
Nope.
와! 우와! 터졌어 나. 뭐야? 아니 나도 나름대로 할 일이 있어서 나간 건데 자르반이 딜이 미쳤다. <laughs> 나도 나름대로 할 일이 있단 말이야. <laughs> 아니 이게 내 <laughs> 딜량을 과시하려고 나가는 게 아니라 쉴드 주려고 그런 거야. 아니 잠깐만. <laughs>
나도 처형은 안 당했다.
진실의 방으로.
어, 나 끌려갔어! <laughs> 아니 진짜 레전드네. 아니! 아니! <laughs> 방금은 좀 억울하다.
게임이 이상한데.
그래 알겠어. 안 나갈게. 그래. 피즈 형님 말이 다 옳아. 나가지 말라면 나가지 말아야지. 근데 나한테 궁 뺀 거 이득 아닌가? <laughs> 방금 거는 내가 끌려간 게 나았는데? 근데 피즈 말이 맞아.
평소에 주위 사람한테 똥 주면 안 되는 일.
왜냐면 피즈가 8kill이거든. 아무튼 맞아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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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건 전략적으로 내가 뒤에 막아준 거 알지?
Oh no!
<laughs> 아이씨, 짜증나. 아니 내가 왜 계속 눈치를 봐야 돼?
까지 말래.
아니 내가 이거는 쟤네 막아주려고 내린 거지.
피즈 입에서 탬탬님 아이디 나오는 순간 망하는 거예요.
진짜 피즈한테서 안 나갈게. 안 나갈게. 피즈 몸에서. 아니 근데 진짜 알겠어요. 아니 그리고 방금은 쉴드 쓰려고 나간 게 아니고 궁 맞추려고 나간 거라고요.
그래도 5분은 살 줄 알았는데 소매임.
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 이건 약간 억울하네. 알겠다고 안 나간다고. 그리고 쉴드 걔 많이 채워주는데.
Nope. Help me!
<laughs> 그냥 손절.
어떻게 됐든
아, 궁 너무 쓰고 싶네.
아니야, 템장 잘하고 있어요. 힘내요.
나 여기서 궁 쓰면은 개질 뻔했네. 우리 피즈짱 살리러 가다가 <laughs> 사라졌는데?
탬탬 이거는 템형의 승 어림도 없.
그래, 그냥 아주 그냥 내가 죽기만 하면 왜 나가냐고 아주 그냥 채팅창으로 걔 난리 부르스를 치네. 그래, 알겠어. 풀 뺐다.
무조건 투수가 잘못했다 이말이야.
어디 갔노? 근데 야스오 잘해. 우리 팀 야스오 약간 문과 야스오야. 과는 아닌 것 같은데? 과학만 아니면 돼서 습니다. 녹았네. 저거 맞아도 집은 가지네.
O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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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Hello there.
따란! 한 판 이기면 끝인가? 님 뭐함 님 뭐 고름?
오늘 성급하면 3만원 충전자산 물결표.
오늘 탬탬님이 골드 가면 여자친구에게 고백할 거야.
First Blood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털고 있네. 나오면 3cm 먹.
Double kill.
글쎄요. 끝나고 <laughs> 명예 종료. 아니 벌써 게임 끝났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꺼졌는데? 에? 그럴 수도 있어.
전장의 지배자.
잠깐만, 나 버리고 가?
골드 축하해요 템짱.
어?
Nope.
잠깐만, 잠깐만. 아니! 아니, 아니! 아니. 그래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Oh no.
<laughs> 왜 골드에 올라가는데 안 기쁘지? 미치겠다. 근데 오늘 내가 팀운이 너무 좋아가지고.
탬탬님 골드 축하드려요 물결표 물결표.
와, 진짜로?
잘한다 템짱.
캡처.